반갑습니다. 이상엽. 오늘 강의 주제는요, 아르키메데스, 아이작 뉴턴과 더불어 세계 삼 대 수학자로 꼽히는 수학의 왕 가우스에 대해서입니다. 우리 모두는 가우스라는 이름은 다 들어봤습니다. 왜냐? 중고등학교 서적이 사실상 이 양반의 책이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하지만 정작 가우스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의 업적이 무엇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가우스에 대해서 한번 짧게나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가우스의 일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가우스의 인생은요, 칠로 시작해서 칠로 끝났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가우스는 천칠백칠십칠 년에 독일의 뮌헨에서 태어났는데요. 그가 사망한 연령이 칠십칠 세입니다. 상당히 외우기 좋죠. 어, 벌써부터 이제 가우스의 인생이 뭔가, 어, 로또를 맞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하지만 가우스의 유년 시절은 상당히 좀 불우했다고 합니다. 가우스의 아버지는요, 어, 벽돌을 만드는 벽돌공이었는데 사실 이제 교육 혹은 학문과는 거리가 상당히 먼 분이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적 가우스가 공부하는 것을 상당히 반대했고, 실제로 가우스 아버지는 그로 인해서 자주 다퉜고 사이가 안 좋았다고 합니다. 세상에, 어, 공부하는 걸 말리는 아버지라니. 네, 여러분들이 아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가우스가 열 살이 됐던 때 가우스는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창안하죠. 유명한 일화죠. 가우스가 다니던 학교에 학교 선생님이 반 분위기를 좀 잡고자 학생들에게 일부터 백까지를 전부 다 더하라고 합니다. 거기서 가우스가 따라락 머리를 굴려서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해 그 계산을 해내고요, 성공하는데 이르죠. 무튼 어렸을 적부터 이렇게 천재성을 드러냈던 가우스다 보니 가우스의 아버지는 비록 가우스가 공부하는 것을 반대했지만 그의 어머니 그리고 그의 삼촌이 가우스가 계속 공부를 이어갈 수 있도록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줍니다. 그러다가 가우스에게 일생의 은인을 만나게 되죠. 브라운 슈바이크라고 하는 공작입니다. 일단 왕정시대여서 귀족이었는데 이 브라운 슈바이크 공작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우스의 이 천재성을 눈여겨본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대학인 브라운 슈바이크 공과대학에 가우스를 입학시킵니다. 그 후로도 독일의 괴텐겐 대학에서도 계속 공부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학비라든가 일련의 생활비 등등을 지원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우스가 스물두 살이 되던 때 괴텐겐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합니다.
스물두 살에 박사라니 상당한 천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후 가우스가 스물여덟 살이 되던 해 아리따운 여인 요한나 오시토프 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슬하에 이남일녀를 두는데요. 스물여덟 살에 결혼도 하고 참 여태까지 인생을 보면은 그 유년기 시절을 좀 제외하면 가우스는 탄탄대로를 걸었구나. 그리고 꽃 피우는 시기가 바로 삼십 세죠. 가우스가 서른 살이 되던 해 이제 독일의 괴팅겐 대학의 천문학 교수로 임명이 됩니다. 약간 좀 의아할 수 있어요. 가우스는 수학자인데 왜 천문학 교수가 되는가? 어, 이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가우스의 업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가우스의 빛나는 황금기입니다. 그 후로는 아, 사실 좀 안타까운 인생을 살았어요. 가우스가 서른두 살이 되던 해, 그러니까 결혼하고 사 년 차죠. 그때 요한나 오시토프가 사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우스의 막내 아들이었던 루트비히도 이 해에 사망합니다. 참 자신의 그 아내와 아들을 잃은 한 가장으로서의 그 슬픔은 참 헤아려 보기 어렵겠죠. 서른세 살이 되던 해에 가우스는 재혼을 합니다. 이게 재혼 대상자가 상당히 좀 재밌어요. 이 가우스의 아내였던 요한나 오시토프의 절친, 아주 친한 친구였었던 미나 발테크라고 하는 여인과 재혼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슬하에 이남일녀를 둡니다. 요새 시대로 치면은 상당히 좀 구설수에 오를 법한 내용이지만 워낙 이제 옛날이기도 했고, 어 이제 가우스가 상당히 상심에 빠져 있었던 시기에 어떻게 보면은 구원주와 같은 그런 고마운 여인이 아니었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 미나 발테크도요, 몸이 약했어요. 그래서 결혼 후로 사망할 때까지 내내 질병에만, 어, 시달리다가 결국 가우스가 오십사 세가 되던 해에 미나 발테크마저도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 후로 노년기는요, 어, 독신으로 약 한 이십사 년간을 산 것이죠. 이제 칠십칠 살에 독일의 괴팅겐 천문대에 있는 자신의 집에서 사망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제 가우스의 사망에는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어, 이 당시 이제 하노버 왕국, 그 당시 이제 왕국의 왕이었었던 조지 오 세가 이제 가우스의 사망을 상당히 애도하면서 어, 그를 기리는 메달을 어, 만드는데요. 그 메달에다가 쓴 문구가 아주 간지 폭풍입니다. 뭐라고 썼느냐? 하노버의 왕 조지 오 세가 수학의 왕에게 라고 씁니다. 그 후로 어, 이제 가우스에게는 수학의 왕이라고 하는 타이틀이 붙게 된 것이죠. 자, 두 번째로 가우스의 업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우스의 업적은 무지하게 많죠. 분야만 하더라도 대수학, 정수론, 기하학, 해석학, 뭐 과학적으로도 이제 물리학, 뭐 천문학, 지자기학 등등등 아, 많은 분야에서 족적을 남겼기 때문에 그 모든 업적을 다루기에는 아, 무리가 있고요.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그 타이틀 정도로만, 그 굵직굵직한 타이틀 정도로만 한번 언급하고 넘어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우선 가우스가 십팔 세 되던 해, 지금으로 치면 고등학생의 나이죠. 이때 세계 최초로 이 차 상호 법칙을 증명하는 데 이릅니다. 음, 고등학생의 나이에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달게 되는 것이죠. 또한 여러분들이 고, 어, 대학 가서 쓰게 될 최소 제곱법도 이 양반이 십팔 세에 발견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세에는요, 어, 기하학에 있어서 일련의 대단한 사건이 발생하는데 세계 최초로 정 십칠각형의 작도 가능성을, 작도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증명해냅니다. 이는 유클리드 이래로 이천 년 기간 동안에 없었던 사건이고요. 이, 어, 가우스의 증명으로서 기하학에는 관련된 분야로 상당히 많은 연구 진척이 일어나게 됩니다. 가우스 본인도, 어, 이 정십칠각형 각 작도 가능 증명한 것을 되게 뿌듯하게 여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이제, 어, 죽고 나서 묘비에다가 이 정십칠각형의 모양을 새겨달라, 뭐 이러한, 어, 주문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대학 가서 쓸, 많이 쓰게 될 복소수 평면을 가우스가 십구 세에 최초로 도입을 합니다. 대단하죠? <laughs> 벌써 십 세의, 십 대의 어, 기간 동안에 이런 것만 해도 대단한 업적들이 있죠.
이십일 세에는요, 가우스의 대표적인 저서인 산술연구가 완성이 됩니다. 이건 이제 정수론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그러한 저서인데요. 어, 사실 완성된 거는 이 가우스가 이십일 살일 때인데 이것이 이후에 출판된 거는 상당히 좀 시간이 지난 후에입니다. 어, 그 이유도 뭐 이제 재밌게 추측하기로는 어, 당시에는 이 산술연구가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지 혹은 뭐 어떠한 내용인지에 대해서 명확한 그 분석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오랜 기간이 지난 후에 이것이 다 분석이 된 후에 다 출판이 되게 되었다는 그런 설이 있어요. 이십이 세에는 대수학의 기본 정리를 최초로 증명합니다. 근데 최초라는 타이틀만 언급을 해도 무지하게 많아요. 그리고 가우스가 일약 스타덤에 오르는 사건은 이십삼 세 때 일어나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타원함수를 발견했고요. 어, 이제 가우스가 왜 아까 일생을 말했었을 때 삼십 세에 괴팅겐 대학의 천문학 교수로 이제 임명됐다 했잖아요. 왜 천문학 교수가 <laughs> 되었는가 라고 하는 것이 이 사건 때문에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 이 당시 이탈리아의 천문학자 아, 주세페 피아치라고 하는 이탈리아 천문학자가 하늘 관측을 하다가 소행성 세레스를 발견하게 됩니다. 세레스라는 소행성. 근데 안타깝게도 어, 피아치는 이 세레스의 궤도를 추적하는데 실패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세레스를 발견을 했는데 놓치게 될 뻔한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이죠. 어, 우리의 이 과학책에서 사라지게 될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당대 유명했던 수학자였던 뭐 루, 라그랑주라든가 아니면 라플라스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수학 공식으로도 이 세레스의 궤도 계산에 실패를 해요. 그래서 많은 이제 천문학자들이랑 어, 수학자들이 이거에 고군분투하게 됐죠. 가우스가 이 얘기를 듣고 한달음에 달려가서 고작 세 달 만에 이 세레스의 궤도를 계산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우스가 어, 예, 지정한 예견한 일시의 위치에 정확하게 다시 이 세레스가 재발견되게 됩니다. 어, 일약 어, 과학계에서는 핫이슈가 됐었던 어, 사건이었죠. 그 업적으로 가우스가 이후 서른 살에 어, 천문학 교수가 되는 그러한 발판도 된 것입니다. 그 후 스물네 살에는요, 상수론 연구를 발표합니다. 자신의 저서였죠. 한동안 이제 가우스에 있어서는 암흑의 시기가 찾아옵니다. 삼십 대. 그 이후 사십일 세에요. 회광기를 발명합니다. 측량학에 있어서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됐었던 기계입니다. 거리를 측정하는 도구거든요. 그 후 오십일 세에는 가우스의 빼어난 정리를 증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이 세에는요, 역학에 관한 최소 작용의 원리를 발견합니다. 오십오 세에는요, 유명한 사건이 일어나죠. 이제 재량 측정에 관해서 절대 단위를 이 사람이 이 나이에 제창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좀 눈여겨봐야 되는 사건인데, 이 절대 단위라는 게 무엇이냐? 어, 여러분들이 지금도 쓰고 있는 센티미터, 뭐 그램, 아니면 시간 단위의 초, 이런 것들이 비롯된 어, 그러한 단위입니다. 그것이 가우스가 오십오 세에 발표한 것이죠. 칠판을 한번 지우고 계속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육 세 때로 가볼까요? 가우스가 오십육 세 때는 유선전신기를 발명합니다. 아, 전신기도 어, 가우스가 발명한 것이죠. 육십이 세 때는 또 위대한 업적 하나가 나오죠. 지자기의 일반 이론을 발표합니다. 이로써 지구 자기장의 원인이라든가 어, 북극 오로라에 의한 뭐 자기혼란 등등이 밝혀지게 됩니다. 육십삼 세 때는 이제 가우스의 정리를 발견합니다. 등등등 가우스는 노년까지도 꾸준하게 업적을 냈던 수학자로 유명하죠. 가우스뿐만 아니라 사실 가우스가 키운 제자들도 어, 유명한 사람들이 좀 있는데요. 간단하게 좀 언급하자면 일단 리만 가설이라든가 여러분들이 한번 좀 들어봤을 뭐 리만 기하학 등등으로 유명한 베르나르트 리만, 그리고 지구의 공전을 증명한 프리드리히 베셀이라든가, 베셀, 백셀 아닙니다. 베셀. 혹은 뭐 이제 해석학의 기틀을 다진 어, 데데킨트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이 가우스의 제자들입니다. 한마디로 가우스는 본인뿐만 아니라 가우스의 제자들까지도 영향을 미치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학문에 기여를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이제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듯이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가우스의 이름이 붙은 학술 용어만 해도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가우스 기호 혹은 이제 가우스 분포, 이제 정규 분포 함수를 들어가는 그 초입 부분에서 잠깐 언급이 되는 가우스 분포, 혹은 뭐 가우스 적분, 그리고 이제 복소수를 다루는 가우스 정수, 뭐 가우스 소수라든가, 뭐 아니면은 어, 가우스상, 뭐 가우스 사상, 혹은 가우스의 평균값 정리, 그리고 이제 대학교 때 많이 쓰는 뭐 연립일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가우스 소거법 등등등 가우스의 이름이 붙은 것만 해도 무지 많다는 것이죠. 이렇게 가우스의 업적은 그 타이틀만 살펴봐도 당대의 최고의 수학자, 아니 세계를 넘나드는 어, 넘사벽 수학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우스에 관련한 재미난 일화들, 에피소드들을 한번 다뤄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로 가우스는 상당히 자존심이 강했고요. 자신은 비록 천재 수학자였지만 남을 인정하는 데 있어서는 박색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유명한 에피소드가 있죠. 지금도 회자가 되고 있는, 그 당시에는 매우 뜨거운 감자였었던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 가우스는 살아생전에 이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에 대한 어떠한 해답도 내놓지 못했습니다. 주변의 수학자들뿐만 아니라 학자들이 다 가우스에게 얘기를 했었죠. 당신이라면 이걸 풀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럴 때마다 가우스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런 식의 문제는 나는 수십 개도 만들 수 있다 라고요. 당연히 가우스가 그 당시에 수학자인데 이거를 안 건드려 봤을까요? 사람들은 이렇게 추측을 하죠. 분명 시도를 해봤을 거고 못 풀었을 거고 그거에 대한 변명을 <laughs> 늘어놓은 것이다 라고요. 가우스의 성격을 알아볼 수 있는 유명한 일화였죠. 닐스 헨리크 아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 들어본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이 닐스 헨리크 아벨은 상당히 가난한 집안의 수학자였고요. 어, 자신의 이제 논문이라든가 업적들 한번 인정받고 싶어서 그렇게 하면 직업도 얻을 수 있을 테니까 이제 가우스에게 자신의 논문들을 보냈는데 가우스는 이 아벨의 논문을 읽지도 않고 쓰레기통에 다 버려버렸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벨은 어떠한 직업도 얻지 못한 채로 가난의 결핵으로 이십칠 세의 꽃다운 나이에 사망해버립니다. 하지만 이후 아벨의 논문은 다시 발견이 돼서 재평가가 되게 되고요. 노르웨이의 대표적인 수학자로 자리매김하게 됐고요. 수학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필즈상과 더불어 아벨상, 그 아벨이 바로 이 사람을 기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바리스트 갈루아 라는 또 천재 수학자가 있죠. 어, 현대대 수학의 기초를 맡은 그 기초를 좀 다진 그러한 사람인데 이 갈루아의 논문도 어, 페르마는 아, 페르마 가우스는 읽지도 않고 버려버립니다. 어, 그러한 일로 상당히 좀 비난을 받았고요. 이후에 가우스가 아, 가, 아벨과 이제 갈루아의 논문들을 읽어봐요. 읽어보고서 아, 왜 내가 진작에 이 사람들의 논문들을 읽지 않았을까? 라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후회했다고는 합니다. 두 번째로 가우스는요, 사실 인성적으로는 문제가 좀 있었던 사람이에요. 아무리 봐도 그렇습니다. 그의 친구인 보여이 퍼르커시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보요이 퍼르커시의 아들도 수학자였거든요. 근데 그 아들이 쌍곡기약이라고 하는 비유클리드 이제 학문 분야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우스의 친구인 보요이 퍼르커시가 매우 뿌듯할 거 아니에요. 자랑스럽고 자신의 아들이 뭔가 새로운 지평을 열었으니까. 그래서 자신의 아들의 논문을 가우스에게 보냅니다. 근데 가우스가 그에 대한 서신, 즉 편지를 보내서 답장을 이렇게 썼는데요. 이 논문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것은 곧 나 자신을 칭찬하는 것과 같다. 왜냐? 이 내용들은, 이 논문의 내용들은 내가 이미 삼십 대 초반에 다 한 번쯤 생각해보고 어, 고민해봤던 것들이기 때문이다. 라고요. 그리고 이제 가우스의 아들 오이네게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는데, 아, 이 오이네게라는 아들은 참 안타까운 어, 삶을 살았습니다. 가우스는요, 물론 우려가 섞인 것도 있었겠지만 자신의 명예가 훼손되는 것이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아들들은 학문을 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마치 가우스가 어렸을 때 자신의 아버지가 자기가 공부하는 것을 반대했던 것처럼 그것보다 더 혹독하게 자기 아들들에 대해서는, 자식들에 대해서는 학문을 반대합니다. 근데 이 오인에게는요, 언어학을 공부하고 싶어 했어요. 이 오인에게가 주최한 파티에서 언쟁을 벌여서 오인에게가 그 일로 너무나도 어, 화가 나고 상심한 끝에 미국으로 어, 이민을 갑니다. 근데 오인에게도 가우스의 아들이잖아요. 상당히 뛰어난 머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되게 많은 좋은 논문들을 펼쳤는데 가우스와 어, 인맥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미 오인에게라는 사람은 버림받았던 거예요. 가우스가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오인에게는 자신의 그런 업적들이 어, 인정받고 성공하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리게 됩니다. 아들의 입장에서는 가우스가 과연 어떠한 아버지였을까? 음, 이런 일도 있다고 합니다. 어, 가우스의 이제 첫 번째 아내였던 요한나 있죠? 그 요한나가 단명했지 않습니까? 그 죽어가는 마지막 순간에 가우스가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는데 지금 당신의 아내가 죽어가고 있다. 병환으로. 그때 가우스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 이거 문제 풀 동안 좀만 기다리라고 전해주시오. 물론 이거는요, <laughs> 지금 이 일화는 언급은 되고 실제로 저술도 된 적이 있었지만 이것이 진짜였느냐, 사실적으로 있었던 일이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왈가왈부가 있습니다. 어쨌든 근데 이러한 일화가 있다라는 것, 이러한 일화가 나왔다라는 것만으로도 어, 이제 가우스의 삶이 어떠했는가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겠죠. 불행한 삶이었다라고 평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가우스는요, 상당히 이른 나이에 대학 교수직을 달게 되고요. 어, 이제 연구 논문들을 계속 어, 주기적으로 내게 되었는데 사실 가우스는 자신의 일에 대해서 상당히 싫어했다고 합니다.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도 싫어했고요. 학회에 참석하는 것도 나가는 것도 되게 싫어해서 학회를 평생에 딱 한 번 참석합니다. 어, 그렇게 자신의 일에 대해서 행복을 느끼지 못했던 어, 사람입니다. 비록 열심히는 했지만요. 그래서 자신의 이제 친구들에게 보낸 서신, 편지들에는요, 어, 자기 일에 대한 고단함과 스트레스에 대해서 자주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어, 죽기 임종하기 얼마 전, 어, 가우스가 이제 손자에게 보낸 편지에는 이러한 말이 있었다고 해요. 나의 삶은 불행했다 라고요.
자, 천재 수학자, 수학의 왕 가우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떻게 좀 유익한 강의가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가우스의 일생에는 모토가 있었습니다. 바로 입니다. 실제로 그는 자신의 연구 논문도요, 파헤치고 파헤쳐서 더 이상 흠잡히지 않을 때까지, 완벽하다라고 느껴질 때까지 연구했고요. 그렇게 완벽하게 됐다라고 판단됐을 때에만 출판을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의 삶의 자세가 지금까지도 세계 삼 대 수학자로 일컬어지는 그러한 저력은 아니었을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죠.